충남 예산 현장 사무실에 사무용 가구와 가전을 임대 설치해드렸습니다. 임대 계약 기간은 일 년입니다. 더 연장될 수 있습니다. 치열한 견적 경쟁을 한 결과 주스마트오에이시스템이 선정되어 납품하게 되었습니다. 품질과 단가 측면에서 우리는 최선을 다합니다. 트럭 이대로 요청하신 사무용 가구, 집기를 배송합니다. 날씨가 좋아서 다행입니다. 사무용 책상과 목 있는 회전의자, 포밍 테이블, 오 단, 도어장, 반문장, 멀티의자 등 다양한 사무집기가 설치됩니다. 책상과 파티션은 현장에서 조립됩니다. 의자와 이동 서랍, 책장은 조립되어 옵니다. 예산 현장까지 차로 한 시간 정도 걸립니다. 우리 제품 품질은 어급 양품입니다. 물품 품질에 자부심이 있습니다. 현장 사무실이 제법 큽니다. 이곳에는 의자들과 냉장고를 비치합니다. 충남 전 지역 사무용 가구 임대 설치가 가능합니다. 냉장고도 품질 관리를 확실하게 합니다. 내부도 아주 깨끗하고 냄새가 안 납니다. 자산이 많고 일 잘하는 업체를 만나셔야 편합니다.